여러분의 투자 첫걸음을 만들어줄 투스텝의 양베리입니다. 여러분은 금을 언제 사야 한다고 알고 계신가요? 물가 상승률이 높을 때, 물가 상승률이 무려 10%가 넘었던 1980년부터 1981년까지 금 가격은 무려 마이너스 28%나 하락했었습니다. 그러면 위기가 올 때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금 가격은 무려 마이너스 32%까지 폭락했었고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는 마이너스 13%까지 하락했었습니다. 그러면 반대로 금은 언제 팔아야 한다고 알고 계신가요? 금리가 오를 때, 지난 50년 동안 금리가 오르는 시기는 총 9번이 있었습니다. 그 기간 동안 금 가격이 하락했던 경우는 단 한 번밖에 없었죠. 세상에는 다양한 정보들이 있지만 금과 은 투자에 있어서는 이처럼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고 제대로 된 정보를 찾아보기 힘들죠. 그래서 저는 수십 개의 금 투자 관련 논문, 투자 서적 등을 통해 최대한 많은 정보를 모아서 그것을 제가 또 직접 데이터로 분석하여 검증하며 옳은 정보만 골라내었습니다. 그리고 각종 경제 지표들과 수많은 투자 자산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한 것을 통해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저만의 금은 투자 전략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에서 금과 은에 대한 통찰이 가장 깊으신 실버아크님과 우리나라 1위 귀금속 업체 한국금거래소의 금알남 송종길 전무님의 조언으로 금과 은을 왜 투자해야 하는지, 언제 투자해야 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세상에 나온 그 어떤 책과 강의에서도 들을 수 없는 금과 은 투자 완벽 가이드, 이 한 권의 책을 읽는 것만으로 여러분은 금투자에 있어서 전세계 상위 0.1%의 지식 수준을 갖게 될 것입니다. 양주에서 딸기 농사만 지으시는 저희 부모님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쉽고 쉽고 더 쉽게 몇 번을 수정하며 집필하였습니다. 따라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전 세계에서 유일한 금은투자 교과서가 드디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이 책은 앞으로 금은투자의 바이블로 남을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사를 써주신 유튜버 안대장님, 한국금거래소 김한모 대표이사님, 신사임당 채널을 키우신 유튜버 주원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투스텝의 양베리였습니다.